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트루스포럼의 김은구입니다. 여러분들 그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거짓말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거짓말. 저는 대한민국이 친일파가 미국에 빌붙어 세운 부정한 나라다, 태어나지 말았어야 할 나라다, 정의가 실패하고 불의가 득세한 나라다라는 거짓말이 대한민국에서 가장 악독한 거짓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 거짓말이 정말 위험하고 위험하고 악독한 이유는 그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은 건국도 그렇고 놀라운 성장도 그렇고 이것은 기적이고 축복이라고 믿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예, 저는 이 대한민국이라는 것이 저는 개인적으로 하나님의 기적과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인천상륙작전 그 기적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문재인 정권이 부동산 값을 너무 많이 올려가지고 아, 이사를 갔습니다. 이사를 갔는데 제 동생이 영종도에 살고 있어서 영종도로 이사를 갔습니다. 저 아, 서, 그 바다를 건너 보시면은 아파트가 있습니다. 제가 거기에 있는데요. 그 집에 딱 가고 나니까 눈앞에 월미도가 보이더라고요. 이곳이 어딥니까? 대한민국을 살려낸 인천상륙작전의 첫 발을 디딘 곳입니다. 대한민국을 살린 기적이 실현된 곳입니다. 인천상륙작전이 진행되기 이전에 이재춘 대사님께서 말씀해 주셨지만 이 작전을 위해서, 지연작전을 위해서 오산의 스미스 부대가 파견이 됐습니다. 스미스 부대 사실은 총알받이 됐습니다. 이런 미국인들의 헌신 우리가 기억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예, 그리고 우리가 인천상륙작전이 기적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아, 인천상륙작전이 성공할 것이라고 믿은 사람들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런데 한 분 계셨습니다. 그게 누군지 아시나요? 예, 맥아더 장군입니다. 뒤에 동상 보이시죠? 예, 맥아더 장군님께 감사의 박수 이 시간 다시 한번 올려드리길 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불과 몇 년 전에 저기 있는 맥아더 장군의 동상에다가 페인트를 던지고 올라가서 오물을 투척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목사라는 사람들이, 신학생이라는 사람들이 그런 짓을 했습니다. 이게 지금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여러분, 여기 이런 참혹한 현실에 대해서 우리가 가만히 있어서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목소리 나고 바로 잡아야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오늘, 오늘 인천상륙작전 기념식이라는 아, 제목으로 저희가 여기 모였습니다. 이거 원래 정부에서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여러분? 예, 그런데 저희가 왜 이 자리에 다시 모여 있습니까? 왜냐하면 좌파 정부 때 인서, 인천상륙작전 기념식 한 번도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아셨습니까?
이러한 참혹한 상황에 침묵하지 않고 일어나신 것이 아, 이병수 회장님이십니다. 그리고 오늘 함께하신 아, 각 단체장 여러분들이십니다. 이분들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한미동맹은 대한민국 안보와 경제의 근간입니다. 아, 그리고 저는 이 한미동맹이 자유와 진리를 위한, 또 더 나아가서 신앙의 동맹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한 가지 이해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미국이 항상 바른 결정, 바른 판단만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미국을 깨워내야 합니다. 그 사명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께서 미국이 제국주의 일본에 속고 있을 때 일본에 속지 마라 라고 경고하시고 깨어내신 게 바로 이승만 대통령 아닙니까, 여러분? 예, 그리고 또 미국이 공산주의자들에게 속을 때, 그래서 좌우합작하려고 할 때 공산주의자들은 믿고 협력할 대상이 아니다, 정신 차려라 경고하신 게 바로 이승만 대통령 아닙니까, 여러분? 미국을 깨워내고 각성해야 하는 사람이, 사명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의 미국 정신 차려야 됩니다. 미국의 그 건국의 토대가 된 보편적인 가치들, 근본적인 가치들, 아, 또 그 건강한 신앙이 미국의 안에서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 상황 우리가 미, 깨워내고 미국이 바로 설 수 있도록 목소리 내야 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미국이 바로 서야 우리 대한민국도 바로 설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 진실과 거짓의 전쟁은 대한민국의 숙명이고 이 싸움에서 싸워 이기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대한민국은 시작할 때부터 혁명적 사회주의라는 거짓된 공산주의 사상과 싸워서 이겨서 생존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우리가 이 사명, 이 사명을 반드시 반드시 감당해 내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한미동맹, 한미동맹 너무나도 귀합니다. 하지만 우리 동맹의 미션은 아직 완수되지 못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목적이 뭐였습니까? 육이오 전쟁 때 한반도를 지키기 위해서, 어, 지키기 위해서 어, 미군이 파병했는데 원래는 삼팔선까지 수복하는 것이 목적이었지만 이승만 대통령의 아, 결단을 통해서 시월 일일 날 우리가 북진 통일하려고 같이 나갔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함께 동조한 것이, 응원한 것이 맥아더 장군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그때 북한의 민, 북한의 주민들을 해방하지 못했기 때문에 북한의 주민들 칠십 년 동안 김일성, 김일성 일가의 압제 가운데, 거짓된 공산주의 사상의 압제 가운데 지금도 고통받고 있습니다. 지금 국제정세가 여러모로, 여러모로 어, 혼란스럽습니다. 하지만 저는 또한 이것이 기회라고 믿습니다. 이 모든 기회들을 이용해서 우리가 이 굳건한 한미동맹을 바탕으로 해서 북한의 주민들을 해방하는 데까지 나아갈 것을 이 시간에 우리 모두가 인천상륙작전을 기념하면서 이 사명을 완수할 것을 다시 한번 아, 다짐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